홍하 그레이트홍쌤과 함께하는 생명과학 1 4강 생명활동과 에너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물질대사에서 발생한 에너지를 생명활동에 필요한 ATP에 저장하고 사용되는 과정에 초점을 맞춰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물의 특성에서 물질대사는 생물체 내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으로 효소가 관여한다고 언급했고, 동화작용과 이화작용이 있고 에너지 출입이 따르기 때문에 에너지 대사라고도 한다라고 언급했습니다. 동화작용은 크기가 작은 저분자 물질에서 고분자 물질로 합성하는 반응으로 흡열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광합성을 포함해서 상대적으로 저분자 물질인 뉴클레오타이드로부터 DNA 또는 RNA를 만드는 것까지 여러 예가 나와 있습니다. 반면 이화작용은 크기가 큰 고분자 물질을 분해하여 저분자 물질을 만드는 것으로 에너지를 방출하는 발열 반응입니다. 여기에는 세포호흡 과정이 해당이 되고 글리코젠을 포도당으로 분해하는 과정도 해당됩니다. 그러면 대표적으로 식물과 동물에서 일어나는 물질대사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포도당과 같은 영양소가 필요하고 산소를 이용하여 세포호흡 과정을 거치는데 세포 안에 소기관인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난다는 것 여러분 기억해 두세요. 여기에서 나온 에너지를 가지고 ATP라는 물질을 합성합니다. 그리고 이산화탄소와 물을 생성하게 됩니다. 식물은 세포 안에 엽록체에서 빛 에너지를 이용하여 자신의 양분을 스스로 만드는데요. 이산화탄소와 물을 이용하여 포도당을 만들어냅니다. 이때 포도당은 상대적으로 고분자 물질, 이산화탄소는 상대적으로 저분자 물질이므로 이 광합성 과정은 빛 에너지를 흡수하는 흡열 반응이자 동화작용이라고 할 수가 있고, 세포호흡은 고분자인 포도당을 저분자인 이산화탄소로 분해하며 에너지를 방출하게 되죠. 따라서 발열 반응인 이화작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은 식물은 광합성도 하고 세포호흡도 한다는 것 여러분이 잘 알아두시고요. 우리는 세포호흡에 좀 더 집중하여 살펴볼 텐데요. 세포가 영양소를 분해하여 세포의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인 ATP를 얻는 과정이다 라고 정의 내릴 수 있고요. 세포호흡의 주된 장소는 미토콘드리아이고요. 세포질에서도 세포호흡 과정의 일부가 진행됩니다. 세포 안에 여러 개의 미토콘드리아가 들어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에너지가 방출이 되죠. 이때 방출된 에너지의 약 40%는 ATP의 화학에너지 형태로 저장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60%는 열 에너지로 방출되는데요. 세포호흡 과정에서 방출된 에너지 모두가 ATP에 저장되는 것이 아니라 60%는 열 에너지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비효율적인 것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60%의 열 에너지는 체온 유지에 사용되고 사람이 최고의 기술력으로 발전기관을 만들어도 40% 미만의 에너지 효율을 낸다는 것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세포호흡 효율이 낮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게 되십니다. 여기 아래 화학 반응식 중에서 이 포도당 C6H12O6는 여러분이 외워두시면 좋고요. 포도당에 저장된 화학 에너지가 ATP의 화학 에너지와 열 에너지로 전환되는 과정이 세포호흡이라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ATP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활동에 이용되는 에너지 저장 물질입니다. ATP의 에너지를 저장하는 이유는 필요한 시간에 필요한 장소에 에너지를 쓰기 위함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ATP의 구조를 보면 여기 염기인 아데닌이 존재하고 탄소가 5개인 리보스가 결합되어 있습니다. 이 화합물을 아데노신이라 부릅니다. 여기에 인산기가 붙어있는 형태가 되는데요. 아데노신 triphosphate, 아데노신 3인산이라는 이름에서 ATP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인산과 인산 사이의 이 결합은 고에너지 인산 결합이라는 것입니다. 오른쪽에서 무기인산 하나가 떨어져 나간 나머지 분자를 아데노신 diphosphate, 인산이 두 개 붙은 ADP라고 부르게 되죠. 저장된 에너지의 크기는 ATP 한 분자가 ADP 한 분자보다 크겠죠. 고에너지 인산 결합에 ATP는 2개, 그리고 ADP는 하나로 마찬가지로 ATP가 더 많은 에너지를 저장하고 있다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고, ATP에 있는 에너지를 사용할 때 ADP와 무기인산으로 분해할 때 고에너지 인산 결합이 끊어지면서 발생되는 이 에너지를 우리가 생명활동에 사용한다는 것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ADP와 무기인산을 이용하여 에너지를 저장하는 장소는 미토콘드리아이며 세포호흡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이 합성된 ATP는 ADP와 무기인산으로 분해되어 에너지가 생명활동에 필요한 곳, 필요한 때에 사용된다는 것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그림 하나로 정리하면 영양소와 산소를 이용하여 미토콘드리아에서 세포호흡이 일어나고 이때 물과 이산화탄소가 발생합니다. 미토콘드리아에서 방출된 에너지는 모두 ATP에 저장되는 것이 아니라 40%, 즉 일부가 ATP에 저장되고 열에너지로 60%가 방출됩니다. 이때 열에너지는 체온 유지에도 사용이 되고요. ATP에 저장된 에너지는 필요한 곳, 필요한 때에 다시 ADP와 무기인산으로 분해되며 이 방출되는 에너지를 가지고 추가적인 체온 유지, 그리고 빛을 내는 것, 전기 에너지를 생산하는 것, 근육 운동에, 물질 합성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ATP를 만드는데 산소가 있다면 영양소를 이용하여 다량의 ATP를 생성하지만 산소가 없는 조건에서도 다행히도 ATP를 만들 수 있지만 이때는 적은 양의 ATP를 만들게 되고요. 산소호흡에서 영양소가 이산화탄소와 물로 완전 분해되는 반면 무산소 호흡에서는 중간 산물이 발생합니다. 즉, 영양소가 완전히 분해되지 못한다는 것이죠. 또한 산소 호흡은 미토콘드리아가 관여하지만 무산소 호흡은 세포질만 관여하게 됩니다. 이 무산소 호흡의 대표적인 예로는 발효가 있는데요. 중간 산물에 따라 구분할 수 있습니다. 만약 중간 산물이 에탄올이라면 에탄올 발효, 젖산이면 젖산 발효가 일어나고 모든 생물이 이런 발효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에탄올 발효는 대표적으로 효모가 이 발효를 하고요. 젖산 발효는 사람의 근육세포에서도 일어나고 세균인 젖산균에서도 일어납니다. 산소호흡과 무산소호흡의 자세한 과정은 생명과학 2에서 다룰 것입니다. 오늘의 포인트, 세포호흡으로 발생된 에너지는 ATP에 저장하여 이용된다는 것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복습까지 챙기세요. 지금까지 그레이트 홍쌤이었습니다. 홍빠!